아, 샀어요. 거기 가시는 분이 먼저 연락 와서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만나서 다시 영상 켤게.
등받이 없어서 너무 불편했겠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와, 이거 선물 대박이다.
대박이다, 그쵸?
응.
근데
응.
너무 감동이다. 춤 같은 건가? 아, 귀엽다. 자꾸 말씀해주세요. 네, 우리 또 소연님이.
사실 이거 쓰면서도 약간 울컥했거든요. 아니, 나는 진짜 소중이들 없이는 지금 이 자리까지 절대로.
멍지?
네.
멍지?
네.
멍지 화이팅!
감사합니다. 유튜브 시작해.
어, 진짜요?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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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네. 네.
멍지 화이팅!
감사합니다. 나올래?
아,
진짜 많이 샀다.
얘가 참 유용하네.